상담 원합니다. 현재 잠실동에 레이크팰리스 26평 그리고 엘스 25평 가지고 있습니다. 둘 다 처분하고요. 압구정동 한양 5차 32평 매수하고 싶은데 좋은 방법일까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물론 잠실동도 좋은 동네지만 압구정동이 좀 더 상급지이기는 하잖아요. 상급지 갈아타기 전략 괜찮아 보이십니까?
자, 최상급지에서 최최상급지로.
네.
그렇죠? 자, 내가 이제 방송 들어오기 전에 우리 앵커님한테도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얼핏 말씀을 드렸잖아요.
맞아요.
좀 저한테 조언을 받으신 분도 계시고 그 신고가 지금 뜨고 있는 것 같더라. 내가 얘기했던, 내가 들었던 금액들이 지금 이제 나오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의 실거래가가 허가를 받아야 되다 보니까 좀 늦게 떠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예전에 그 한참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3월 24일 날 00시부터 묶였죠.
네.
그때 전분에 이제 거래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했던 고민들이 많았던 그 금액들이 지금 이제 제가 이제 들었던 금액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한 달 만에 이제 실거래가가 뜨기 시작하는데, 자, 지금 레이크팰리스 같은 경우에 잠실동 26평 아파트 대단지 아파트죠. 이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시고, 또한 잠실 엘스 같은 경우에도 5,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25평을 보유하고 계신데 이 두 아파트를 매도를 하고, 자, 압구정 한양 5차, 압구정 6구역에 있는 한양 5차 아파트를 매수하는 건 어떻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자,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원래 지금 한양 5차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었고요. 지금 잠실 엘스나 레이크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잠깐 풀렸다가 다시 묶였죠. 다시 묶이면서 일단은 지금 신고가가 쭉쭉 올라갔다가 지금 이제 거래량은 줄었지만은 그전 이제 신고가에 대한 내용들이 최고 역대 신고가가 지금 계속 올라오고는 중인데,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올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유하고 계신 레이크팰리스 26평이 2678세대, 지금 보시는 대로 20년차 아파트고요. 잠실역과 잠실 새내역을 도보권으로 한 700m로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의 지리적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35개 동이고요. 지금 보신 대로 최근 실거래가 26평대 아파트가 최근 실거래가 얼마까지 올랐냐? 자, 현재 지금 보시는 대로 2025년 3월 12일 날 지금 평형대 26평이 24억 2,500만 원 7층입니다. 7층 역대 최고가입니다. 역대 최고가. 지금 3월 말 쪽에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된 이후부터는 금액대가 좀 안 나와 있고요. 지금 바로 24일까지의 한 12일 정도의 금액대는 아직까지 안 나와 있습니다. 이게 마지막일지 그 이후가 있을지에 대한 거는 아직까지는 모르는 거고요. 현지에서는 지금 나름대로의 부동산을 알아보게 되면은 그 이후에 아직 지금 등재되지 않은 물건들이 있다라는 얘기도 나오기 때문에 제가 볼 땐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러면 레이크팰리스의 금액대는 역대 최고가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럼 잠시 엘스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엘스 아파트 같은 경우에 L, 리트 해가지고 3개 단지가 2008년도에 분양을 했고, 그 당시에는 미분양 아파트였습니다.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자, 이 아파트 5678세대고요. 보시는 대로 잠실 새내역을 450m, 9호선 종합운동장역을 485m, 72개동 5678세대 18년차 아파트입니다. 자, 중요한 거는 가격이죠. 현재 지금 25평대 가격이 19층이 3월 22일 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대지정되기 전에 23억 5천만 원의 급매 물건이 하나 지금 해결이 된 것 같고요. 바로 직전 3월 14일 날 금액은 25억 6천만 원, 25억 5천만 원, 6천만 원, 8일 날 거래됐는데 25억 6천만 원이 10층이 거래되면서 3월 달에 지난달에 역대 최고가가 현재 나와 있는 아파트의 특징을 보이고 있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아파트 모두 24억, 25억, 두 아파트를 합치면은 거의 50억이죠. 50억대의 50억 정도의 아파트를 매도를 하고 이 아파트의 자금을 가지고 압구정 6구역 한양 5차로 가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서 한양 5차를 봐야죠. 그러면 자, 보겠습니다. 한양 5차 아파트. 자, 한양 5차 현대 5차죠. 현대 5차. 현대 5차 아파트, 한양 5차. 한양이죠? 네, 한양 5차. 한양 5차가 이쪽에 있습니다. 자, 여기 있네요. 2차, 3차, 5차 아파트. 자, 한양 5차 아파트 보신 대로 수인분당선 압구정 로데오역에서 약 200m 떨어져 있고요. 4개 동에 343세대, 1979년 47년차 아파트입니다. 47년차 아파트, 3년만 있으면 50년차죠. 거의 50년이 가까운 아파트의 내용 연수를 가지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평형대가 32평을 보신다고 그랬죠? 32평대 아파트가 현재 지금 금액대가 32평대 금액대가 현재 지금 역대 최고가 42억. 자, 42억 4천만 원, 42억 4천만 원으로서 3월 15일 날 13층이 거래가 됐습니다. 이 금액도 역대 최고가입니다. 지금 현재 압구정동, 강남구 압구정동, 그리고 송파구 잠실동에 있는 모든 아파트들은 역대 최고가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여기 방송국 오면서 잠실주공 5단지 거기도 역대 최고가로 신고가가 허가구역으로 묶인 상태에서도 또 역대 최고가가 나오고 있다. 그리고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들의 역대 최고가 내용들에 있어서도 모두 제가 질문을 받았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예상한 바가 아니었나라고 보여지고요. 인위적으로 건드린 정책이 굉장히 큰 여파를 미치고 있다. 참고로 여담이지만 시장 논리에 맡겨야 된다. 인위적인 개입이 절대로 서민들한테 도움이 안 된다라고 하는 여담의 말씀을 한번 올리면서, 자, 압구정 6구역. 압구정 6구역, 압구정 1구역부터 6구역까지 아파트들의 어떤 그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한양 5차, 7차, 8차가 있는 압구정 6구역 같은 경우에는 압구정 재건축 단지 중에서 가장 소규모예요. 소규모고 또한 신속통합기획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제외가 되면서 2단지부터 2구역부터 5구역까지 신속통합기획으로 재건축이 순리적으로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압구정동에 있는 현대아파트들의 신고가가 계속 나오고 있는 특징을 보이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보시는 대로 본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재건축에 있어서 어떤 그 신속통합기획이 못 끼다 보니까 좀 더딘 감은 있지만 주변에 2구역부터 지금 5구역까지 진행되는 거 봤을 때는 안 되진 않을 거다. 진행은 된다. 기간이 문제지. 일단은 재건축의 어떤 직접적인 호재가 있고요. 또한 지금 엘스와 레이크팰리스가 최상급지긴 하지만 최최상급지로 이동하는 거에 있어서는 저는 추천 의견을 드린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